극우라는 것은 뭐냐? 아주 강력한 민족주의자들입니다. 인종차별주의를 하고 말이죠. 그 다음에는 외국 사람들을 도는 것을 적극 반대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민족주의자들이죠. 히틀러, 무솔리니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체주의자, 파시즘에 따른 파시스트, 이런 사람들이 전체주의자들입니다. 상대적으로 여러분 페미니즘, 여성우월주의, 여성주의, 동성애 찬성, 성소수자, 이거는 극좌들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이죠, 더불어민주당을 극좌라고 이야기하지 합니까? 하지 않잖아요. 자, 이런 악마화에 여러분들 속지 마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3월 8일은 광화문으로 몰수해 나와야 됩니다. 다음 주에 탄핵이 결정이 될 텐데요. 우리들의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국민혁명을 외쳐야 됩니다. 국민저항권을 발동을 해야 됩니다. 폭력을 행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좀 수상하죠? 한동훈이가 갑자기 튀어나오고요. 윤 대통령의 최측근을 할 수 있는 이철규 의원, 장제원 의원에 대한 이 흙탕물이 뒤집어서 씌워져 있습니다. 뭐 사실 유무를 떠나서 공교롭게 같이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말이죠, 꼭 이 모든 것은 대통령 탄핵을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액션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의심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를 해서 반국가 세력 척결하고 개헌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에 굳건히 서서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3월 8일 날 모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손현보 목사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고 여의도 집회 별도로 하지 마시고 청년들 모임이니까 어쩌고저쩌고 이런 핑계 대지 마십시오. 청년들 모임은 광화문에 저녁에 엄청나게 모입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진짜 연합해서 광화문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3월 8일 광화문으로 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